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삶의 지혜를 나누는 방송 이보규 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이 코로나 시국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피해서 어떻게 잘 사는 길을 갈 수 있을까? 이 길을 내비게이션 따라가듯이 여러분에게 그 길을 제가 제안하겠습니다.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는 비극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끝날 줄 알았더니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특히 최근에는 오미크론 바이러스 변종은 더 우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우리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저 지인은요, 출장 갔다가 이, 삼 일 있다가 돌아왔더니 그동안에 가족들이 코로나에 전부 감염돼가지고 확진자가 돼가지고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맴도는 것도 봤습니다. 또 공교롭게 위 밖에서 사는 아들, 딸들이 동시에 다 코로나에 걸려서 오가도 못하는 그런 비극을 얘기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최근에 십만 명씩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이제 관리도 힘든 것 같습니다. 일부 백화점 같은 데는 큐알코드도 이제 면제해 준다고 그러고 전화신고도 일부 면제해 준다고 그럽니다. 영업시간도 이제 조금 열 시로 이제 늘려준다고 하니까 이게 오히려 이런 것들이 확산을 더 촉진하지 않을까 해서 십만 명이다 다시 더 늘어나서 이십만 명, 삼십만 명 갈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우리 힘든 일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영업자들이 영업이 안 돼 폐업을 합니다. IMF보다 더 힘들다고 합니다. 건물주들이 세가 들어오지 않는답니다. 국가 재정도 이제 추경, 추경, 추경해서 코로나에 대한 우리가 보상을, 배상을 해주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국가 부채가 늘어나가지고 모노토리엄이 되는 현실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국민들이 정부를 걱정하는 시국이 이렇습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초반엔 코로나 생길 적에 한 명만 늘어나도 온통 어디야 한 명이 생겼다 난리치고 매스컴에서 온통 호들갑을 했는데, 요즘에는요 십만 명이 넘었는데도 물론 대통령 선거가 머리 뉴스가 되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 위기의식을 국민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느끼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월달 금년 들어서 일월달에 육천 명이 늘었다고 일월 이십일일 깜짝 놀랐는데, 요새는 하루 십만 명이 늘어나는데도 정부에서도 대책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백화점 같은 데 큐알코드를 없이 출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전화 신고도 하지 않게 하고 영업시간 늘려주고 하는 것들이 갑자기 이거 오히려 지금 십만 명의 시대가 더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을 낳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뭐 유럽의 어느 국가들 말처럼 그것처럼 그냥 독감처럼 그냥 각자에게 치료를 맡기고 국가는 이제 뒷짐을 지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하니까 생기는 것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돌아보면 역사는요, 전쟁 때 사람이 많이 죽습니다. 전염병에 많이 죽습니다. 또 안전사고로 죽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천수를 다하지 못하고 외부 환경 때문에 생명을 잃는 것은 죽어간 사람 입장에서는 무척 불행한 일이죠. 그럼 어떻게 이 난관을 우리가 극복할 것인가? 제가 오늘 다섯 가지를 여러분에게 내비게이션처럼 그냥 따라하라고 제안하겠습니다. 첫째, 바이러스 접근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은 필수로 해야죠. 세 번 맞으면 그래도 약하게 설사 바이러스가 접근해도 쉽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가급적 사람을 만나는 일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그게 상책입니다. 두 번째는 혼자 즐기는 생활 습관을 길러라는 것입니다. 독서한다든가 글을 쓴다거나 아니면 혼자 즐기는 취미생활을 극복해가지고 뭐 서예를 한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영화 보는 것을 실천한다거나 하는 것들도 혼자 즐기는, 밖에 나가지 않고 만나지 않고 즐기는 생활 습관을 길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전화를 활용해서 많은 사람과 교류하라는 것입니다. 하루에 오 명에서 열 명 정도, 그것도 선배, 친구, 후배 나눠가지고 전화를 해서 용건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용건이 있어가지고 전화하는 건 반가운 전화가 아니랍니다. 그 왜 전화했느냐? 그냥 목소리 들으라고, 그냥 궁금해서요, 그냥이요. 이런 전화로 하게 되면, 예, 나이가 제가 팔십이 넘어보니까요, 전화 걸 사람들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과 또는 존경하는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은 전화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니까 전화 활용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는 면역력 증가를 위해서 건강을 습관처럼 위해서 운동하라는 것입니다. 한적한 길, 사람 덜 다니는 길을 걷는다거나 아니면 근력을 지키기 위해서 실내 근육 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맨손 체조 까치발 들기를 한다거나, 또는 실내 자전거 타기를 한다거나, 또 치매 예방을 위해서 두뇌 운동을 하거나, 또 조타법 같은 것을 생활한다거나, 아니면 얼굴 두드리는 것, 마사지, 마찰하는 것, 이런 것들을 생활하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것을 감사하고 감사일기를 한번 써보는 거죠. 지금까지 생명력을 부어준 조상들에게 감사하고, 지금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먹은 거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것만이 행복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면 다섯 가지. 바이러스의 접근을 피하기 위해서는 예방주사 맞고 사람을 피하라. 두 번째는 혼자 즐기는 생활을 습관화하라. 네 번째는 친구, 선배, 후배들과 전화를 통해서 교류하라. 그 다음에 면역력 증강을 해서 습관적으로 운동을 하라. 감사할 줄 알아라. 그리고 특히 요즘엔 에스엔에스, 소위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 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이백에 더불어 오늘도 다 함께 화이팅 합시다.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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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